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공부방, 예, 공부방 초기 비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공부방의 장점은 이거죠. 예, 여기서 공부방이란 본인이 거주하는, 예, 곳에서 어, 교습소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방을 하는 거예요. 사업자 등록을 하고 이렇게 공부방을 하는 거예요. 예, 이, 이, 이 공부방을 하는 것에 대한 장점, 야, 장점, 이게, 이게 진짜 엄청나게 가장 큰 장점인데, 이거 뭐냐, 리스크가 없다와도 비슷한 이야기인데요. 뭐냐면, 월세 안 나간다, 에어컨 안 나간다, 공기청정기, 정수기, 이런 것을 따로 어, 살 필요가 없다. 왜? 예, 공부방의 개념은 본인이 살고 있는 곳에서, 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이미 있잖아, 집에. 예, 그렇기 때문에 따로 이런 것들을 살, 어, 살 필요가 없다. 그리고 월세도 안 낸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죠. 예. 초기 투자 비용이 정말 적다. 예, 정말 적게 어, 시작을 할 수가 있다, 사업을. 예. 또한 제, 저의 경우를 예를 들어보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해법 영어에 가맹을 했잖아요. 그런데 제가 운이 좋은 게 뭐냐면, 이제 광주도 경, 여기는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이잖아요. 여기는 면 단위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어, 그 프랜차이즈 가맹 회사의 입장에서 볼 때는 여기는 오지예요, 오지. 예. 광주 시내에 있는, 예, 인구수와 비교해서 굉장히 인구수가 적기 때문에 여기는 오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지 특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예, 가맹비가 없는 거예요, 가맹비가. 보통 제가 알기로는 뭐 싼 곳, 가맹비가 아주 싼 곳은 한 뭐 오십만 원? 뭐 이 정도? 그리고 한 이백만 원 정도는 드는데, 예, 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뭐 그 정도는 드는데 여기는 가맹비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 그게 좋았었던 것 같고, 그래서, 어, 제가, 음, 그, 지불한 금액은 일단 책걸상, 예, 책걸상을 한 열두 개씩, 예, 구비를 해놨는데 중고로 샀습니다. 중고로. 근데 왜 중고로 샀는가? 예, 옛날에 제가 그 뭣도 모를 때 학원 할 때는 정말 새 거로 다 해놨죠. 예, 책걸상 뭐 칠판 해가지고 다 이제 새 거로 했는데, 어, 이것의 단점이 뭐냐면은 돈이 아니고, 돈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가구에서 나오는 그런 냄새가 있어요. 그런데 그게 결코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그게 정말 오랫동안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예, 건강이 별로 안 좋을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에 서핑을 해보면 진짜 학원을 오픈함과 동시에 막 육 개월 이내에, 이내에 처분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처분한, 그 사람들이 학원을 닫는 이유 중에 가장 많은 퍼센티지를 차지하는 것이, 예, 제가 어, 말씀드렸던 건강 악화였습니다. 예. 마음으로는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예, 이게 건강이 따라주질 않는 거예요. 아니면 갑자기 뭐, 예, 건강이 악화됐다든지. 예, 그런 사람들이 정말 거의 새 물건을 그냥 거의 일단 중고로 가면 반값 이상은, 예, 이, 이상은 후려치니까, 예, 그래서 거의 대부분은 한 삼분의 일 정도의 가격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예, 거의 새 것과 똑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을 저렴한 가격에, 예, 구매를 해서 들여놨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새 거나 마찬가지인 거야. 거의 뭐 교실에서 디스플레이를 해놨다 뿐이지 거의 누가 앉아본 적도 없고 써본 적도 없고 뭐 이런 가구들도 많거든요. 아무튼 그거를 이렇게 해놨고, 예, 중고 사이트에서. 그리고 이제 사 년 전만 해도 어학기기가 지금은 이제 컴퓨터 탭인데, 어, 그때는 씨디기였어요. 씨디기, 씨디 넣고 돌리는 뭐 이런 거. 그래가지고 그런 걸 또, 예, 학관론가? 예, 그 사이트에서 이제 샀는데 그걸 참 잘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걸 학원을 차리고 한 일 년도 못 돼가지고 한, 아, 한 일 년 정도는 갔겠네요. 이게 교습소, 아, 학원을 차려서 한 이 년 정도. 그러니까 학원이 아니고, 아, 아무튼 공부방 이곳에서 이제 그 사업을 시작한 지, 교육 사업을 시작한 지 이 년도 안 돼서, 어, 다 씨디에서 그 컴퓨터로 다 바꾸는 거예요. 이, 어, 본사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어학기에서, 어학기가 이제 씨디기에서, 어, 이제 탭으로 다 바뀐, 바뀐 거예요. 그래서, 예, 속으로 생각했죠. 야, 내가 진짜 선견지명이 있다. 이거 씨디기를 진짜 중고로 잘 샀다. 예, 이렇게, 어, 생각을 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책걸상 한 삼십만 원, 뭐 중고에서 샀고, 씨디기 한 이십만 원? 예, 중고 씨디기. 예, 이렇게 샀고, 그 다음에 현수막, 현수막 하는데, 어, 이것도 지사장님이 알려주셔가지고, 큰 거 하나에, 어, 만 원도 안 되게 해가지고, 한 열두 장? 뭐 이렇게 찍어가지고, 동네 방네 이렇게 붙였죠. 그거 한 십만 원 들었고, 판촉물, 예, 판촉물 한 십만 원 들었습니다. 그래서 초기 투자 비용이 칠십, 칠, 팔십만 원, 예, 거의 백만 원이 안 되는, 예, 설명회를 했었는데, 설명회 때 엄마들에게 뭐 선물, 판촉물, 이런 것까지 다 준 거 합치면 한 백만 원? 겨우 한, 예, 한 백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저는 이렇고, 어, 뭐 프랜차이즈를 끼고 하시고 이게 중심지에서 하신 하시고 뭐 새 거로 들여놓고 뭐 집에서 하는데 새 거로 들여놓고 뭐 이렇게 하면 사오백만 원 뭐 이렇게 해도 들 수가 있겠네요. 근데 만약에 프랜차이즈도 끼지도 않고 그냥 본인이 했고 그다음에 집에다가 이런 예, 책걸상 몇 개 들어놨고 뭐 이런 분들은 거의 뭐 몇십만 원이면 하실 수가 있죠. 예, 그래서 본인의 집에서 공부방을 하는데 가장 큰 장점은 리스크가 없다. 리스크가. 예, 월세 안 나가죠. 공기청정기, 에어컨, 뭐 정수기 이런 걸 따로 살 필요가 없어. 예, 너무너무 좋아요. 아무튼 예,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예, 이렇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 공부방으로 시작을 하시는 것도 예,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 제가 왜 공부방 집에서 하다가 교습소로 옮겼냐면, 예, 깝깝해서 옮겼습니다. 고, 돈을 더 벌려고 옮긴 게 아니라요. 좀 깝깝하기도 하고, 예, 저희 집이 이제 시골이라서 시골은 평수가 이렇게 좀, 예, 평수가 좀 큼직큼직하게 이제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사십이 평에 방이 네 개짜리인데 이제 거실에서 이렇게 이걸 갖다가 차렸단 말이야. 거실에 하나 차리고 어, 작은 방 하나 정도 아이들을 위해서 거기서 뭐 휴식도 하고 이렇게 어, 하라고 그 작은 방 하나 정도 개방을 하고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이게 공부방이라는 게요, 엄마들 입장에서 볼 때는 정말 좋은 거예요. 그것도 저학년 아이들을 두었으면서 워킹맘들에게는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면 한 시간 교습을 해도 예, 여기 그냥 있는 거예요. 예, 엄마는 그때 제가 한 일곱 시 정도까지 교습을 했었는데 한 두세 시에 시작해서 일곱 시 정도까지 한 네다섯 시간 뭐 이렇게 교습을 했었는데 워킹맘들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걔 가가지고 한 시간 교습 시키고 어, 끝나는 시간까지 거기 머무르게 할 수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방이 네 개고 하나만 애들을 위해서 이제 사용하기로 했었는데 나중에 보니까요, 안방만 빼놓고 아이들이 다 수업이 끝나도 집에 안 가고 다 가득가득 차 있는 거예요. 각 방방마다. 예. 그래서 뭐 떠들고 애들끼리 수다 떨고 뭐 이러느라고. 예. 그러니까 나중에 제 남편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여보, 우리 원룸 사는 것 같다. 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다. 그리고 집도 좀 너무 뭐랄까 좀 너무 많이 지저분해지는 것 같고 집에 예, 애기도 있는데 예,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사실 뭐 학, 학교 앞으로 가서 돈을 더 벌자 이런 생각은 없었습니다. 예, 그냥 집이 좀 예, 많이 지저분해지고 내 사, 사생활이 좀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어요. 토요일 날 집에서 놀고 있는데 누가 초인종을 눌러서 나가보니까 상담하러 왔다고. 예, 그런 경우는 약간 좀, 좀 곤란한데, 아, 그런 경우가 자주는 아니고 한 몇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약간 좀 어, 문제가 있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학교 근처로, 예, 옮기게 되었고요. 그래가지고, 예, 학교 근처로 옮기니까 이게 좀 더 좁아졌잖아요. 그래서 학교 근처로 가서 더 좋아할 줄 알았는데, 예, 더 싫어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물론 뭐 싫어한다고 해서 끊거나 뭐 학원을 끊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더 싫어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리고 공부방 할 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다 가정, 가정에 예, 키친이 다 있으니까 뭐 눈 오거나 뭐 이런 날은 깜짝 그런 깜짝 선물로 예, 오뎅 사다가 예, 오뎅은 일본 말이죠. 어묵 사다가 이렇게 어묵국을 아, 어, 어묵을 사다가 이렇게 예, 꼬치에 껴가지고 이제 어묵을 만들어 준다든지 뭐 이런 거. 그러면 애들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예, 그리고 아무튼 집에서 약간 간식 같은 것을 좀 마련해 줄 수 있어서 집에서 먹는 간식, 그냥 과자 이런 거 말고 집에서 먹는 간식을 아주 가끔씩 이제 해주면 애들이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 집에서 예, 공부방 하는 거, 예, 요것도 예, 괜찮은 것 같은데 예, 단지 좀 이제 어, 방의 구분을 좀 명확히 좀 명확히 좀 해라. 그리고 예, 애들이 철딱서니가 없으니까 그냥 아무 방에나 들어가서, 그러니까 안방만큼은 열어보지 않게 주의를 줬는데 나머지 방은 그냥 들어가서 놀고, 아니면 아기용품 지네가 애기도 아닌데 막 갖고 놀고 예, 이래가지고 이제 결국은 교습소로 예, 나오게 됐는데 어, 예, 공부방 하시는 분들 예, 참고하세요. 이게 어, 좋은 점이 예, 은근히 많습니다. 그런데 어, 어, 혹자는 아 그러면 차라리 뭐 이렇게 어, 뭐 빌라나 이런 걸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이 거기서 일하는 용으로 이제 하면 되지 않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빌라를 하나 잡아가지고 그냥 거기 모든 곳을 예, 학원처럼 쓰면 안 되겠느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법적으로는 예, 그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예, 그래서 누가 이제 고발하거나 뭐 그러면 엄청 많은 과태료 이런 걸 물을 수도 있어요. 원래는 어, 공부방의 개념이 본인이 살고 있는 곳, 예, 그곳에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뭐 교육청이나 그런 데서 한 번씩 나와 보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는 뭐 한 번씩 나와 보기도 하는데, 그래서 본인이 살고 있는 것인가 곳인가 뭐 이런 거를 체크하기도 해요. 그, 그러면 또 어떤 아줌마들은 그러더라고요. 거기다가 그냥 냄비 몇 개 갖다 놓고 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산다 뭐 이렇게 해도 되지 않느냐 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게 하실 분은 그렇게 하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거주하는 곳이 두 군데가 되고 아무튼 이게 약간 좀 복잡해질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가장 좋은 건 좀 넓은 집을 구매를 하셔서 거기서 이제 하는 게 가장 좋겠죠. 좁은 집에 살면서 이제 공부방을 하면 약간 더 좀, 예, 깝깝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좀 큰 애들, 중고생들, 철딱선이 없는 애들이 아니라 중고생들, 이런 애들 같으면 뭐 그런 것도 뭐 공부방을 집에서 시작하시는 것도 괜찮고, 예, 제가 이제 친한 분은 아니고 건너 건너 아는 어떤 분은요, 집에 아이도 두 명이나 있고 시어머니까지 모시고 사는 그런, 예, 분이신데도 집에서 공부방을 하셔가지고 대박을, 예, 낸, 그리고 지금도 공부방을 하고 있는 그런 분도 계십니다. 아무튼, 예, 오늘은 공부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어요. 이상이에요. 예, 예, 예. 아, 다 끝나고 보니까 또 하나 또 설명드릴 게 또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들고 찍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예, 가장 좋은 게, 좋은 게 이제 집기류 아니면 월세가 안 나간다 이거고, 두 번째가 뭐냐면요. 이거는 학생이 한 명만 들어와도 벌써 플러스가 된다는 거예요. 예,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교습소를 하면, 어, 좀 적게 나가도 학생이 한 열 명이 들어와도 본인에게 남는 돈이 없어요. 그런데 학원을 하면, 예, 교습소가 아닌 학원을 하면 학생이 스무 명이 들어와도 혹은 강사까지 쓴다 이래버리면 학생이 서른 명이 들어와도 내 건 없는 거예요. 내 돈은. 예, 그 이후로 들어오는 애가 내는 돈이 내 돈이지. 그런데 예, 공부방은, 집에서 하는 공부방은 너무너무 좋은 게 학생이 한 명만 들어와도 그때서부터는 플러스 요인이 되는 겁니다. 예, 그때서부터 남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학, 교습소 시작한 지 첫 달에, 예, 교습소 시작을 한 지 첫 달에 벌써 초기 투자 비용을 다, 예, 초기 투자 비용을 다, 예, 받았다는 거. 예, 이게 얼마나 좋고 신나는 일입니까? <laughs> 예, 그래서 이걸 꼭 좀 알아두세요. 예, 공부방은 맨 처음에 학생이 하나씩, 하나 들어올 때부터, 그때부터 남는 장사다. 그리고 한 한두 달 안에 초기 투자 비용을 다 뽑는다. 예, 이상이에요.